1545년 4월 28일 조선 중종 40년 서울 건천동, 지금의 인사동 근처 그곳에서 한 사내가 태어납니다. 이름은 이순신, 본관은 덕수. 아버지는 무관 출신의 이정, 어머니는 정부인 초계 변씨였습니다. 그는 조선이 가장 혼란스러웠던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사화로 나라가 피폐해졌고 무신은 홀대받던 시대, 이순신은 글과 무예를 함께 익혔습니다. 그가 자라던 시대, 문신은 으뜸이었고 무관은 변방으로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무과를 선택합니다. 나라를 지키는 칼이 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28세, 무과에 응시했지만 낙방, 낙마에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낙제한 겁니다. 다시 32세가 되던 해 그는 무과에 급제합니다. 늦깎이 장교의 시작이었고 그의 길은 고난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한성훈련원 봉사로 시작해 이듬해 북방의 함경도 길주로 부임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의 첫 전공이 세워집니다. 여진족의 침입을 막고 백성을 보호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무공보다 두드러졌던 것은 청렴함이었습니다. 뇌물을 받지 않고 아랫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으며 매사의 원칙을 지킨 그 때문에 동료들에게 미움을 샀고 지속적인 모함에 시달렸습니다. 그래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운명이 바뀐 건 1591년 전라좌수사로 임명되면서부터였습니다. 그리고 불과 1년 뒤 1592년 4월 임진왜란이 발발합니다. 왜군은 불과 몇 주 만에 한양까지 북상했습니다. 조선 수군은 괴멸 직전이었고 백성들은 희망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한 사람 이순신이 전라 좌수영에서 출전합니다. 첫 승리는 옥포해전. 그는 포격을 통해 적선을 격파했고 그 전략은 기존 조선 수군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는 직접 설계한 판옥선을 주력함으로 사용했고 높은 갑판에서 적선을 내려다보며 명중률 높은 대포를 쏘았습니다. 사천해전에서는 거북선이 처음 등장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용머리 형태의 철갑선으로 적선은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전투 후 왜군 수십 척은 불타올랐고 이순신의 이름은 왜군 사이에서도 공포의 상징이 됩니다. 그의 전투는 군사학적으로도 독보적이었습니다. 한산도 대첩에서는 학익진을 완벽하게 구현합니다. 새가 날개를 펴듯 적을 감싸며 동시에 양측에서 포격을 가하는 전략. 이 전투에서 그는 왜군 70여 척을 전멸시킵니다. 나라를 지키는 전투였지만 그는 늘 백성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는 난중일기에 이렇게 씁니다. 우리 군이 승리하였으나 백성들의 눈물은 그치지 않았다. 그는 전쟁 중에도 병사들의 부상과 식량을 걱정했고 승리보다 사람을 먼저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정치는 그에게 호의적이지 않았습니다. 1597년 정유재란이 발발하던 해 모함을 받은 그는 백의종군을 하게 됩니다. 심지어 고문까지 당했고 죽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의 탄원이 있었고 명나라 사신마저 이순신을 버리면 조선을 잃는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결국 그는 다시 수군을 이끕니다. 그 순간 그가 가진 배는 고작 12척뿐이었습니다. 병사들도 지쳐 있었고 사기도 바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조용히 말합니다. 신에게는 아직도 12척의 전선이 남아 있습니다. 명량해전 1597년 10월 그는 진도 울돌목의 물살을 이용해 왜군 130여 척을 괴멸시킵니다. 12척으로 불가능을 뒤집은 전투, 그것이 명량해전이었습니다. 전투가 끝나고 그는 밤늦도록 파손된 배를 살폈고 병사들의 안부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 전투 1598년 11월 노량해전, 그는 이 전투에서 마침내 적을 완전히 몰아내며 전쟁의 막을 내립니다. 하지만 전투 중 적의 조총탄이 그를 맞췄습니다. 그는 조용히 이렇게 말합니다. 싸움이 끝날 때까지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 그 말대로 전투는 승리로 끝났고 장군은 그 전날 밤 별이 되어 떠났습니다. 그는 죽음마저 국가와 병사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사후 그는 충무공이라는 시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1968년 국민적 존경을 담아 서울 한복판에 그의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그의 일생은 무수한 고난 속에서도 한치의 흔들림 없이 나라와 백성을 지킨 삶이었습니다. 그는 영웅이기 전에 한 사람의 아버지였고 한 명의 충직한 백성이었습니다.